복고아재 싱글 벙글 골프.
네.
예.
샷감이,
0에서 7까지는 싱글 골퍼고요.
네.
예. 7에서 이제 17까지는 이제 벙글 골퍼입니다.
아, 그런가요?
예.
아, 예.
그리고 이제 17 이상은 이제 방글이고요.
아, 네.
예. 그 위로는 그냥 뭐 빵글, 기타 등등으로 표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벙글로 가겠습니다.
싱글 골퍼잖아요, 근데.
아우, 아니요.
아니에요? 자, 그럼 오늘 9홀만 한번 우리 1호빠님, 예, 이따가 인터뷰 다시 따볼 거고요.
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치시는지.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1호바입니다, 1호바.
1호빠요? 왜 1호빠예요?
1호바만 하려고,
아, 1호바만.
네. 1호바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그 핸디는 어떻게 되시죠?
제 라베는 76개인데요.
76개요?
네.
오, 76개면 잘 치시는 건데요?
4오바. 예전 같지 않아가지고요, <laughs> 요즘. 네.
4오바를 치세요? 오, 그 라베가 4오바고, 평균 핸디는 그럼 8개 정도 치나요?
네. 요즘 한 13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3개요? 13개요? 뭐 13개도 뭐 중요한데, 일단은 뭐 어떻게 치는지 한번 지켜보면서 하겠습니다.
네. 네. 어이구. 네.
어차피 첫 홀이라 힘이 좀 많이 들어가셨나 봐요, 그죠? 네.
지금 2시간을 운전해서 오니까, 네.
아, 운전, 그쵸. 운전도 중요하죠.
잠을,
지금 3온에 성공하셨는데, 잘 갔습니다. 퍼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치 못하게 지금, 예, 더블을 기록했거든요. 예, 근데 뭐 그런 거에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예, 어차피 뭐 줄여 나가면 된다, 뭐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예, 마크앤 로나 입고 오셨어요. 예, 보겠습니다. Good shot! 야, 역시 돌아오네요. 아빠님, 드라이버 제가 봤을 때 한 240, 50 나가는 것 같은데요? 맞나요?
잘 맞아야 그렇게 하는 거라.
지금 좀 잘 맞은 거 아닌가요?
잘 맞.
오, 좋아요. 오, good shot입니다.
와, nice on. 핀 옆에 붙었어요, 지금. 한 3m 정도. 가보겠습니다. 뭐 있어요? 1호빠. 1호빠 세레머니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멋있어. 와, 1호빠 지금. 야, 한 4.5m 정도 붙었거든요. 오, 버디 찬스입니다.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오, 나이스 보. 아, 너무 아까워요. 아, 오케이, 파입니다. 아, 나이스 마무리까지. 어우, 1호빠님, 그 첫 홀에 더블 기록하고 바로 파를 하셨는데, 어우, 잘 치시네요, 확실히.
아쉽습니다.
퍼터는 뭐 쓰세요?
전 랩골프의 웨지원 제로토크.
봐봐요. 예. 아, 랩골프 제로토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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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겠습니다. 3번 홀 고고싱! 3번 홀.
안원을 뺏기면 안 되죠.
아, 안홀을 뺏기면 안 된다. 마인드 좋아 좋습니다. 아, 잠깐만요. 괜찮아요.
이런 구질이 나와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다행히 살았습니다.
개우.
여기가 몇 미터죠? 여기가 지금 여기가?
180.
180 남았고요. 예, 몇 번 아이언 치시나요? 아, 아이언, 아, 4번 아이언.
4번 아이언으로.
와우! 야! 핀 하이! 와, nice on! 야, 1호빠 진짜. 와, 1호빠님 지금 180m 지금 올렸습니다. 1호빠님, 세레머니. 갑니다. 오, 좋아요. 아, 야, 약하네요, 이게. 아, 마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파펫. 아, 이거 오케이 드릴게요, 이거는. 아, 아깝게 보기. 자, 4번 홀 넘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호빠 4번 홀. 네, 드디어 파3 왔습니다. 예, 140m. 예, 치겠습니다. 오, 와, 드로우. 너무 좋은데요? 오, 꽂았어요. 오, 1호빠님.
네.
오, 아이언 여기 잘 치세요? 아이언 뭐 쓰세요?
아이언은 미우라의 MC501이라고.
예, 뭐, 미우라. 아, MC501. 샤프트는 어떻게 되시죠? X100이네요.
네,
와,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요? 아이언?
주인이 원래
예. 주인이 누구예요?
그 엄태림 씨라고 여기 계신 복고아재님.
<laughs> 예, 아, 예. 아, 예. 아, 그래도 이게 다루기 힘든 채인데, 역시 잘 다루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붙은 것 같아요. 예, 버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파3인데, 예, 니어를 했고요. 예, 지금 한 9m 버디 펫입니다. 볼 잘 치시네요. 예, 못 치는 골프는 아니에요. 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약한 것 같은데? 안 약해요? 오, 야, 와, 야, nice! Nice 파. 자, 그렇습니다. 어느덧 배뉴지 CC 5번 홀에 왔습니다. 총장이 몇 미터죠? 총장 320m. 예. 와, 괜찮아요. 예. 공에 좀 공발에 힘이 좀 없긴 한데 괜찮습니다. 지금 안전하게 치고 있어요. 세컨 가겠습니다. 살짝 짧은데요?
짧다 이거. 진짜 같아요.
그래요? 다행입니다. Lucky guy.
나이가 좀 안 좋아.
Lucky인데요, 오늘? 저 지금 바뀌었으면 좀 머리 아플 뻔했는데, 그죠?
오늘 네. 네. 큰일 날 뻔했어요.
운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프로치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운이 좋았습니다. 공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본인 공 맞나요?
네.
예, 뭐 치셨죠?
76. 타이틀 4번 76 마킹 났습니다.
타이틀 4번. 아, 맞네요. 아, 예. 그래도 다행입니다. 예.
두 번 바운스에서 네.
아, 두 번 바운스에서 투둥탕.
네, 수동탄.
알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예고샷 나왔습니다. 예고샷. 엣지에 투둥탕 떨어뜨려가지고 붙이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투둥탕입니다. 투둥 투투투 퉁 뚜둥 뚱 그냥 지나가는데요? <laughs> 예고샷을 하면 안 되는 걸로 알겠습니다. 퍼터 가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1호바 지금 예, 파펫입니다. 예, 한 3m 내리막 펫인데요. 예, 또 이것도 자칫 잘못하면 빠질 수가 있어요. 영미! 영미! 이거 뭐죠? 이거 주특기 퍼터라고 했는데, 주특기 퍼터라고 하시잖아. 주특기 퍼터인데 어떻게 <laughs> 자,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위기입니다. 사고 났어요. 아, 오케이 드리게. 사고 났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죠? 아하. 자, 이번에는 우드를 꺼냈네요. 예. 오! Sexy baby draw 좋았습니다. Nice good shot. Second 가겠습니다. 파5. Let's go. 자, 그렇습니다. 파5에 왔습니다. 지금 안전하게 처음부터 끊어가려고 지금 우드 쳤어요. 우드로 지금 한 200m 정도 보낸 것 같고 무조건 끊으랍니다, 캐디님이. 자, 좋아요. 아, 너무 부드러운데요? Nice good shot. 너무 좋아.
샷 잘하는데요? 방금 전에 오타리 권법, 오타리 권법. 오타리 권법 나왔어요. 평소에도 이렇게 정리를 잘 해주시나요?
이거는 골프인의 기본입니다.
예. 아, 역시 매너까지.
divot 정리는, 네. divot과 벙커 정리는
예. 100m로 피칭 컨트롤. 핀은 지금 중핀입니다. 왼쪽에 있고요. 예. 오, 좋아요. 와, 야, 진짜 말한 대로 나이스 컨트롤. 와, 야, 깐트롤이 기가 막히네요. 말한 대로 치는데요? 예? 프로세요?
<laughs> 오늘 처음 온 골프장인데 많이 어렵네요, 여기가.
<laughs> 예. 아, 배뉴지 CC 처음 와봤나요?
네.
아, 잘 치시네요.
오늘 말하는 대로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동반자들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문제 있는데요.
아, 문제 있어요. <laughs> 자꾸 여기 잘 나온다.
생크가 나셔가지고. 네.
여기 엄청 잘 나오는데요? 잘생겨 보여요.
감사합니다.
예. 혹시 누구 닮았다는 얘기 안 듣나요?
요즘
예.
저기 슬의생에
예. 슬의생이요?
전공의 생활.
아, 전국에, 아, 거기 나온 그 배우, 의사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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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 2로 나오는.
다른 분 더 닮은 것 같은데요? <laughs> 얘기해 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누구 닮은 사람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버디퍼 보겠습니다. 아우, 잘 쳐요. 기가 막힙니다. 예. 쳤어요. 오, 좋아요. 아, 좋아요. 나이스. 아, 이거 좀 기다려봐야 되나요? 와, 이거 뭐죠?
택도 없습니다.
택도 없어요? 오, 나이스 파. 오, 좋네요, 오늘. 아까 쓰리 빠따 했는데 <laughs>
아, 네.
들었다 놨다 하죠, 퍼터가 아주 그냥. 1호빠님, 어느덧 7번 홀입니다. 예, 드라이버 보겠습니다. 복친소, 복고아재 친구를 소개합니다. 예, 세 번째, 예, 소개하는 우리 1호빠입니다. 총알슛. 총알슛이 나왔는데요?
손이 빠졌어요.
아, 손이 빠졌다. 아, 그 101가지 핑계 중에 또 세 번째 나왔네요. 예, 손이 빠졌습니다. 예. <laughs> 마크 엘로나. 자, 오늘 저희 모자는 어디 거죠?
모자는 선물 받은 타이틀리스트.
아, 타이틀리스트.
네.
저 고글은요?
고글은 그 아버지 생신 선물로 사드린 오클리를 제가 쓰고 나왔습니다.
아, 생신 선물. 아, 생신 선물 사드린 거를 뺏어갖고 나왔네요. 오클리. 장갑은 못 쓰세요?
장갑은 그 풋조이.
아, 풋조이.
네.
옷 윗도리는 마크앤로나.
마크앤루나고요.
바지는 살짝 두께감이 있는데?
네.
예.
풋조이.
아, 풋조이. 배트도 풋조이고. 여기 지금 이거 건식전기 커스텀 볼트. 이거 어디서 났죠?
그 지금 말씀하신 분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 제가 드렸죠?
네.
아, 예. 신발은? 예, 신발 풋조이.
신발도, 네.
예, 양말은요? 예, 양말.
양말은 저희 모임.
아, 양말.
네.
아, 오늘 고니회.
네.
예, 딴 돈에 반만 가져간다는 고니회.
네.
예, 맞습니다. 팬티는요, 팬티.
아, 팬티는 안 됩니다.
팬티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총알슛 나왔는데 그래도 밝아요, 표정이. 예, 세컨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당탕탕 골프입니다, 오늘. 예. 아, 정신도 없고요. 예. 복고아재 싱글 벙글 골프인데요. 오늘은 지금 벙글을 넘어서 방글로 다 가고 있습니다. 이거 방글라데시인가요? 그 와중에 1등 하고 있는 건 뭔 상황이죠? <laughs> 아, 너무 웃기네요, 이거. 아, 좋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지금? 이거 공 아닌가요? 이거 공 아니에요? 휴지네요. 아. 주머니에 혹시 공 있나요? 아, 알까기 하실까봐. 예. <laughs> 아, 이쪽까지는 안 왔어요. 죄송한데 이쪽까지는 안 왔습니다. 예, 올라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해저드 좋아요.
네.
예. 35m. 예. 지금 백핀입니다. 예. 노란색 백핀. 자. 우측인데요. 우측이에요. 지금 이거 뭐 상황이죠, 지금 이거? 좀 지금 우측 나갔는데요, 지금 이쪽으로. 아, 이쪽으로 나갔어요. 이제 이쪽. 뭐 다리 있는 그쪽 부분 나갔는데. 예, 자, 일단은, two 해저드는 좀 센데요. 이거 위기입니다. 이거 어떻게 극복하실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위기예요. 지금 two 해저드거든요. 공을 찾고 있어요, 지금. 아, 이게 지금 어디 걸려 있으면 좀 쳐도 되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일로, 있어요?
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디요?
여기 있어요.
어디?
84번.
맞네요. 럭키 가이네요. 이거 근데 굉장히 지금 풀도 깊고, 이거 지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지금. 이거 어떻게 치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좋아요. Nice on. 올리긴 했어요. 자, four on 맞습니다. 스트로크 좋아요. 스트로크 좋아요. 아, 나이스. 오케이. 더블. 아, 파3 홀에 왔습니다. 지금 벌써 8번 홀이고요. 110m, 예, 파3입니다. 아, 방금 전에, 더블을 또 해서 기록했어요. 아, 최고 위기였는데요. 자, 8번 홀 파3 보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 살짝 좌측인데요. Nice on. Nice on.
많이 떴다.
괜찮습니다.
생각 못했네요.
예. 약할 수도 있어요. 아, 좀 약하네요. 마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빠졌어요. 오케이, 보기입니다. 어느덧 마지막 홀입니다. 예, 베뉴지 CC 마지막 홀. 예, 핑크 벙커가 있는 홀이죠. 좋습니다. 좋아요. Good shot. 핀아이로 갑니다. 마지막 홀 파5 꼭 버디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Nice good shot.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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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표정 관리가 <laughs> 해저드입니다. 넘어가서 치겠습니다. 예. 예. 아, 복고아재의 싱글벙글 골프. 예, 벙글을 맡고 있는, 예, 1호빠입니다. 자, good shot입니다. 드로우 걸렸어요. 올라가나요? Nice on! 야, 좋아요. 중간에 해저드 이슈가 있었죠?
예.
아, 아쉽네요. 이게 막상 카메라를 대고 찍으니까 이게 쉽지가 않죠.
많이 좀 긴장되고 어렵네요.
예, 긴장도 되고. 원래 진짜 더 잘 치시는데, 그죠?
네.
지금 현재 9오버를 하고 있거든요.
네.
집어넣어야, 예, 1오버입니다.
1호빠가 됩니다.
지금 전형적인 벙글 골퍼입니다. <laughs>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웃으면서 쳐야죠.
웃으면서, 아, 용사처럼 싸우고 신사처럼 인정한다, 뭐 이런 뜻인가요?
Good shot! 예, 맞습니다.
아, 멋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좋습니다.
네. 파로 막아보겠습니다.
예. 베뉴지 CC에는 예, 올 봄에 만든, 예, 벙커가 있는데, 예, 아, 하트 벙커예요. 아, 기가 막히네요. 좋습니다. 집어 넣어야 파고요. 못 넣으면, 예, 보기입니다. 현재 9오버 전반전 마지막 홀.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아, 나이스. 오케이인가요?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인터뷰 따겠습니다. 이따가 잠시만요. 나이스 보기.
너도 읽고 나도 읽고 하면
자, 그렇습니다. 자, 지금 전반전 이제 종료됐고요. 예, 우리 이강일, 예, 1호빠 9홀, 예, 10오버로 마무리했습니다. 전형적인 우리 벙글 골퍼, 예, 보기 플레이어. 원래 더 잘 치시는데, 자, 9홀 턴을 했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이게
선글라스 왜 끼셨죠?
부끄러워가지고, 스코어가 부끄러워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아, 원래 제가 알기로는 전반전에 많이 쳐야 한 3, 4개 치는 것 같은데, 오늘 조금, 예.
카메라 촬영은 또 오늘 처음이라 많이 긴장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일단은 운전 2시간 반 했고요. 예, 그리고 장갑 미끄러졌고, 아침밥 못 먹고, 예, 잠을 한숨도 못 잤고, 예.
아침밥을 못 먹었고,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6시 25분 티를 쳤거든요.
그렇죠.
그 또 하세요. 또 핑계 있으면.
골프에는 사실 변명이 필요 없습니다.
아, 변명 필요 없죠. 아, 예.
네, 또 불러주시면 네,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실 이게 복고아재 친구 소개합니다. 복친소를 하는데 이 정도면은 거의 JB 리그에 들어가야 될 거거든요.
네, 네.
들어가야 됐거든요.
<laughs>
JB 리그가 무슨 리그인지 아시죠? 예. <laughs> 아무튼 뭐 즐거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복고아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지금 싱글벙글 골프를 이제 막 시작하셨는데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고 널리 널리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
네네네. 네. 아, 예. 예. 혹시 홍보하실 거나 뭐 하시는 일이나 이런 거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네. 저는 다음에 잘 쳤을 때 하고 싶고요.
예. 다음에. <laughs> 아, 지금은 아, 잘 쳤을 때. 예.
오늘은 조금 잠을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그래도 한번 쳐주시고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